안녕하세요. 모든 구독자분들이 삼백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아이빌리TV 최필입니다. 당구에 흥미가 생긴 당내니가 당구 중급자 이상이 되려면 꽤 많은 시간을 당구와 함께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 서적이나 매체를 통해 연습과 실전을 동반하면서 일부 깨달음을 얻는다면 시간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게 돼요. 보통 초급자일 때 경기 규칙과 기본적인 자세, 브릿지 등을 배운 다음 바로 두께 조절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것을 모르고 지나친다면 어느 시점에서는 반드시 멘붕이 오게 되죠. 그것은 바로 구름 관성입니다. 자, 구름 관성이란 하늘에 있는 구름을 말하는 건 아니고 굴러간다는 의미의 구름을 얘기합니다. 공을 무회전 당점으로 출발시켰을 때, 여기서 무회전이란 상하 좌우의 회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정중앙 당점을 말해요. 이 무회전 당점으로 수구를 출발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무회전으로 수구가 진행하겠죠. 하지만 언제까지 무회전 상태로 수구가 진행하진 않습니다. 테이블과의 마찰력과 수구를 타격한 힘의 크기에 비례해서 일정 거리 동안만 무회전 상태가 유지돼요. 그러니까 수구를 세게 치면 그만큼 무회전 구간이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럼 무회전 상태가 끝났다고 공이 멈출까요? 아니죠. 테이블 바닥의 마찰력은 공을 무회전 상태에서 멈춰버릴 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힘은 이 마찰력 때문에 무회전에서 전진회전으로 바뀌어 힘이 닿을 때까지 굴러가게 됩니다. 수구를 하단 당점으로 출발시켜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진회전으로 진행하다가 무회전 상태가 되고 그 다음 전진회전으로 바뀌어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끌어치기가 잘 안 되는 분들 있죠? 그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일적구와 충돌할 때 수구의 회전이 후진 회전으로 유지되고 있어야 공이 뒤로 끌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름 관성을 왜 두께 조절보다 먼저 알아야 되냐? 두께 조절에는 분리각으로 불리는 기본 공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구가 무회전인 상태로 일적구와 이분의 일 두께로 충돌하면 수구는 약 육십 도의 각도로 진로를 변경해요. 하지만 일적구와 충돌하기 전에 구름 관성이 작용해서 수구의 회전이 무회전이 아니라 전진회전으로 바뀌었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돋보기 같은 걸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충돌 순간에는 약 육십 도로 분리되겠지만 이 전진회전, 즉 상단 회전에 의해서 수구의 분리각이 작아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각도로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각도로 분리되는 것입니다. 구름 관성에 의한 이 분리각의 차이는 수구와 일적구의 두께가 얇을수록 작고 두께가 두꺼울수록 커집니다.
이런 이유로 이분의 일 두께는 약 육십 도, 삼분의 일 두께는 약 오십 도 등의 두께 조절에 따른 각도를 먼저 배운다면 반드시 멘붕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배치에서 일 적구와 이 적구 간의 각이 약 육십 도라서 수구와 일 적구를 이분의 일 두께로 충돌시켰지만 수구는 야속하게도 다른 길로 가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네, 수구와 일 적구의 거리가 멀어서 충돌하기 전에 구름 관성이 작용했기 때문이죠. 해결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구와 일 적구가 충돌할 때 무회전 상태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지금처럼 일 적구가 좀 멀리 있을 때는 수구를 세게 쳐서 무회전 상태를 길게 유지시켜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조금 약하게 치고 싶을 때 하단 당점으로 출발시켜서 최대한 일 적구와 무회전 상태로 충돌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반대로 지금처럼 수구와 일 적구가 가까울 때는 네, 그냥 분리각대로만 두께 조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무회전 분리각과 전진회전 분리각을 다 외우는 것이 좋겠지만 머리가 좀 아프니까 초급자일 때는 무회전 분리각만 외우셔서 스트로크 연습도 할 겸 시원시원한 샷을 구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지금 미리 알아두시면 어느 시점부터는 성장 속도가 달라집니다. 복잡할 거 전혀 없고요. 연습하시다 보면 상황에 맞게 어떻게 칠지 바로바로 생각나는 때가 오게 돼요. 그때까지 아이빌리TV 열심히 함께 할 테니까 같이 가보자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께 조절에 따른 분리각과 도대체 어딜 보고 쳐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조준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득공!